안녕하세요. 네, 알려드릴게요. 이쪽으로 앉으실게요. 일자 눈썹에서 약간 아치형 눈썹으로 조금 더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살짝 변해가고 있기는 해요. 다음 보습제로 눈썹 주변에 먼저 발라주시면은 눈썹 가위로 다듬으실 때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. 눈썹을 들어 올리시고 살짝씩 바깥쪽으로 잡아당긴 다음 밖에서 안쪽으로 파운데이션으로 눈썹에 꼼꼼히 그려주셔야지 그래야 아이브로우가 잘 그려지거든요. 파우더 처리도 해주시면 뭉침 없이 잘 그리실 수 있어요. 눈썹 끝부분 먼저 완만하게 모양을 잡아 놓으시고요. 정면으로 보시고 난 다음에 동공 끝나는 부분이 산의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위치를 살짝만 찍어 놓으신다든지 잡아 놓으시고 끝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내려가도록 채워주시고 중간 부분은 옆으로 눕듯이 채워주시고 앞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위로 상승하듯이 채워주시면 결을 살린 브로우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멀찌감치서 한번 보시면은 눈썹에 빈 곳이 보여요. 그래서 빈 곳만 한 번 더 터치해서 균일하게 채워줄게요. 아치형 눈썹 완성입니다.
요즘 아치형 눈썹 많이 찾으세요?
거의 열에 아홉 분 일자형들을 많이 원하셨었는데 요즘에는 아치형뿐만이 아니라 서구적인 아치형까지도 많이 받아들이고 시도하시려고 하는 추세예요.
콧망울 안쪽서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는 부분이 앞머리 시작점이 돼요. 눈동자 중앙을 쭉 연결할게요. 여기가 다 꼬리는 눈꼬리죠. 여기랑 연결해 주셔야 돼요.
여기가 특히
네, 아래 라인을 좀 바짝 정리를 할 거고 언더라인을 가볍게 아치형으로 먼저 기준을 잡아주시면 돼요. 산에서부터 지붕을 덮어주세요. 블렌딩 해주면서 결을 살려서 이목구비가 좀 동글동글한 인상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산에서 꺾여 내려오는 요 각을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조금 엣지 있게. 앞머리는 아래에서 위로 선 느낌이 나게 하시면 안 돼요. 이 뒤쪽을 한 번만 더 살짝 진한 컬러로 해주시면 훨씬 더 좀 입체적인 느낌으로 완성이 되죠.